캐릭터 디자인을 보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보는 법은 캐릭터를 자기가 디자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캐릭터를 봤었을 때 보는 시선도 달라지고 그리고 분석을 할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이제 보시면은 디자인의 큰 흐름과 중간 흐름, 작은 흐름을 알려주잖아요. 사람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흐름을 보는 순서가 있어요. 위에서 아래로 가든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든지 그 순서가 있는데요. 저희는 보통 캐릭터를 실루엣 제외하고 머리로부터 먼저 시선을 가게 돼요. 그 이유가 머리는 눈, 코, 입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눈, 코, 입이 많은 정보량을 가지고 있어요. 눈이나 입을 통해서 감정을 표현할 수 있고요. 눈이나 코, 입 크기를 통해서 나이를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캐릭터의 화장이나 그런 걸 시켜가지고 추가적인 정보량을 추가할 수 있어요. 이를 통해서 얘는 의미적인 정보량이 많아요. 그 다음으로 정보량이 많은 거는 머리카락인데요. 머리카락은 형태에 나오는 정보량이에요. 형태의 정보량인데요. 머리카락은 저희가 지금 그렸을 때는 많이 스킵이 되지만 이게 사실은 머리카락이 한 털 한 털 한 털 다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래도 많이 순화를 해도 머리카락이 각 덩어리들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많은 면적들을 차지하고 있고 여기 또 작은 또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얼굴 다음으로 두 번째로 정보량이 많은 친구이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원래 사람 사진이라면 손으로 정보를 가지만 이제 캐릭터이기 때문에 좀 다른데요. 캐릭터는 얼굴과 머리카락의 정보량이 가장 많기에 그 다음으로 저희가 시선이 꽂힌 데는 이제 상체예요. 그래서 상체인 이유는 얼굴과 머리가 정보량이 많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주변에 있는 무언가를 찾게 돼요. 얼굴과 가장 가까이 있는 거는 몸통이에요. 몸통으로 시선이 가고 다음에 자연스럽게 팔 라인을 보면서 팔 흐름을 보죠. 그 흐름을 보고 그 다음으로 정보량이 많은 손을 보게 돼요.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시선이 이 방향으로 흐르게 돼요. 근데 손이 올라가면은 그럼 손이 머리 주변에 있고 얘가 정보량이 많기 때문에 얘 시선으로 꽂히는 게 아닌가요? 하는데 그것도 맞아요. 왜냐면은 손이 정보량이 많고 얼굴도 정보량이 많다고 했잖아요. 이제 얘가 상체보다 얘가 위치가 더 가깝기 때문에 얘 시선이 꽂히고 그 다음으로 얘 쪽으로 시선이 흘러요. 그 다음에 이제 얘기했던 상체 쪽에서 쭉 내려가면서 팔에서 손 쪽으로, 손 쪽에서 쭉 내려가면 그 아래에는 하체가 있죠. 그 하체 다음으로 이제 쭉 내려가면은 발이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희의 시선이 정보량에 의해서 시선이 고정이 되고 움직이고 시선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제 사람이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시선을 보는지 알았으니 그럼 이제 캐릭터 내부에 있는 디자인의 흐름에 대해서 저는 캐릭터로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면은 저희가 방금 머리에서 발까지 아래 시선으로 움직인다는 것을 알았으니 이제 머리서부터 보게 될 거예요. 제가 이전에 얘기를 드렸잖아요. 큰 흐름이 있고 중간 흐름이 있고 작은 흐름이 있다. 지금 알려드릴 거는요, 작은 흐름 쪽에 의해서 시선이 어떻게 바뀌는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작은 흐름은 옷 재봉이나 작은 액세서리 같은 그런 것을 점과 선으로 이루어진 그것을 작은 흐름이라고 얘기했죠. 여기 보시면은 작은 흐름이 여기 있습니다. 요 작은 흐름이 있죠. 그리고 여기도 작은 흐름이 있어요. 이 작은 흐름들끼리 뭉치면요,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시선이 여기로 꽂히게 돼요. 얘네가 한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멀리서 봤을 때. 왜냐하면 저희가 점 하나면은 이렇게 분산돼 있으면은 어디에서 봐야 될지 모르잖아요. 근데 얘네처럼 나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있어 이러면은 이쪽으로 시선이 먼저 꽂히게 되고 얘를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덩어리 형태로 보게 돼요. 그래서 얘네는 한 덩어리처럼 보이게 되는데요. 이제 내려가면서 이 색깔이랑 비슷한 여기에서 그 다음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친구가 여기는 딱 여기 시선을 꽂히는 거예요. 왜 같은 작은 면적인데 왜 절로 시선이 흐르냐 하실 거예요. 근데 이거는 색에 의한 사람이 이제 보는 시선이 있어요. 그 시선 차이예요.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빨갛고 검은 게 있어요. 근데 여기서 봤었을 때 저희는 어둠을 먼저 보고 밝은 거를 먼저 보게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친구처럼 전체적인 면이 검해요. 검은데 여기에 빨간색이 있어요. 그러면은 얘한테 시선이 꽂히게 되잖아요. 검은 면적이 아니라. 이게 저희 전체적으로 큰 면적이 있었을 때 얘가 만약에 채도를 가지고 있다면 얘한테 시선이 꽂히는 자연스러운 시선 흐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한 시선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왔다가 이제 이쪽에서 보시면은 요 팔에 있는 얘도 나를 봐라고 하는 느낌이 들잖아요. 얘도 컬러 포인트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보시면은 이제 얘가 만약에 이쪽에 들고 있다고 하면은 이제 문제가 발생해요. 그 이유가 제가 캐릭터 드로잉을 할 때 캐릭터 설정을 먼저 했을 때 포즈나 그런 거를 정하기 이전에 성격이나 그런 걸 통해 가지고 포즈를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얘는 좀 약간 뭔가 느긋느긋한 막 캐릭터다 해가지고 막 여유롭게 부적을 잡을 것 같아 이러면서 했는데, 이제 그것만 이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시선을 통해서 보는 사람 시선이 여기 있는데 여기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나를 봐줘. 그리고 나 이거 열심히 해서 이거 나를 봐줘. 이런 식으로 일부러 앞으로 내보낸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처럼 보시면은 시선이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흐르게 돼요. 그래서 무게가 이쪽에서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흐르기 때문에 캐릭터가 어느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중심을 이뤄서 보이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얘가 만약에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 손이 위치하잖아요. 그럼 제가 정보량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죠. 팔은 흐르는 중간 정보량이고 손은 얼굴, 머리카락 다음으로 많은 정보량이다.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 컬러 포인트까지 있는 것까지 추가가 돼버리면은 시선 자체가 여기로 꺾이면서 이 캐릭터 디자인도 보시면은 여기는 빨간색 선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여기는 검은색 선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쪽으로 얘도 면적이 넓은데 얘는 면적이 좁고, 그래서 시선이 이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캐릭터가 이렇게 딱 절반으로 구웠을 때 캐릭터의 무게중심이 이쪽으로 한 번에 쏠려버려요. 그래서 캐릭터의 밸런스가 안 맞는 거예요. 네, 캐릭터의 드로잉을 할 때 주의점이 캐릭터가 무엇을 들 건지, 이게 이 캐릭터가 설정했었을 때 성격이 만약에 빨간색이면 그 빨간색 포인트를 어디에다 둘 건지, 그리고 그 캐릭터가 무슨 옷을 입을 건지, 이 설정을 미리 다 하고 드로잉에 넘어가야지 캐릭터 디자인 시트 같은 거나 아니면은 그것뿐만 아니더라도 스탠딩 같은 걸 그릴 때도 전부 여기에 포함이 돼요. 이제 이게 맞으면 그 다음으로, 그 다음으로 이거 되면 또 이거대로, 이제 중간에 뭐 하나라도 빠지면은 이제 계획적이게 아니기 때문에 시간도 너무 오래 걸려버리고 나중에 그리다 보면은 내가 어디에 시선을 두고 어디에 맞춰야 하는지도 길을 잊어버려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차근차근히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여기가 한 덩어리가 있으니까 여기에 시선이 가도록 일부러 손을 여기다 주고 팔이라는 흐름 중간 사이에 이 색이 지금 제일 채도가 밝잖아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key color point가 되는 거고 그 sub color point가 있어요. 이게 왜냐면 이게 키 포인트인 이유가 얘는 명도가 제일 밝잖아요. 근데 얘는 명도가 그 다음으로 밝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이 캐릭터의 명도는 어두워요. 이거를 채도를 줄여버리면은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밝은 것과 어두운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통해 얘는 key color point니까 얘한테 자연스럽게 시선이 꽂히기 위해서 sub color point를 통해서 이쪽으로 왔다가 이쪽 손의 정보량과 이 컬러 포인트를 이용한 시선의 흐름을 여기다 꽂힐 수 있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왔다가 여기로 시선이 흘렀다가 그 다음으로 시선이 흐르는 건요, 이쪽일 거예요. 제 이유는 보시면은 제가 얘 컬러랑 얘 컬러랑 다르게 했거든요. 얘 컬러랑 얘 컬러랑 다르게 했는데 이 컬러를 더 진하게 한 이유가 위쪽에는 작은 흐름들이 많아요. 아래쪽은 작은 흐름들이 적어요. 그래서 위쪽에 흐름들이 많으니까 더 무게가 가는 색감으로 이제 바지에다가 이 어두운 색감을 입히고 그 다음으로 시선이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올 수 있도록 캐릭터 뒷부분, 캐릭터는 디자인할 때 앞부분과 뒷부분 둘 다 이제 서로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가지고 뒤쪽도 활용해서 디자인을 하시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뒤쪽에도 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큰 면을 이용해서 얘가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갈 수 있도록 해서 큰 덩어리 1번 그리고 2번으로 시선 왔다가 3번으로 이런 식으로 시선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시선이 이제 쭉 아래로 이제 퍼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무게중심이 이런 식으로 맞게 되는 거예요. 이 친구도 색깔을 일부러 이렇게 빨간색으로 한 이유가 얘가 어둡고 무게감이 있으니까 이 빨간색으로 무게중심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에 각각 둔 거예요. 그래서 나도 무게를 잡을 거야. 나도 무게를 잡을 거야 하면서 나는 여기서 시작할 거야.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왔다가 자연스럽게 이 무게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캐릭터를 봤었을 때 안정감이 느껴지고 캐릭터 어디에 디자인이 꽂혀야 되는지 딱딱 꽂혀서 보이게 되고, 그래서 흐름을 통한 캐릭터 디자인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제가 공부한 방식이기도 하고 나도 이렇게 공부를 해가지고 캐릭터 디자인에 대한 흐름 이해도 덕분에 캐릭터 그리는 속도도 빨라지고 재미도 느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